안녕하세요. 제가 돌아왔습니다. 제가 요즘에 좀 아파서 안 했습니다. 오늘은 말하는 이유는 저번에 닉스 모시 그거 할 때 말을 해달라 해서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제발 해주십시오. 이번엔 자막이 안 들어갈 건, 아, 들어가는구나. 끝에 부분에. 아, 아니구나. 다음에 괜찮아지면 다시 자막을 넣겠습니다. 말도 하면서. 근데 말하는 게 반응이 별로 안 좋다. 그럼 말을 그만하고 그냥 평소 하던 대로 자막을 넣겠습니다. 상대팀에 트리니티를 썼다고? 트리니티를 쓴 건 잠시만. 트리니티, 아, 20렙은 RS 주는 거구나. RS 사용하게 해주는 거. 가자. 아, 왜 그러는 거지? 아, 진짜 왜 그러지? 난 이해가 도무지 안 되네. 이해가 안 된다. 이해가 안 돼. 뭐 하는 거지 참말로. 그러면 괜찮으려나? 괜찮을까? 과연 그 옳은 행동일까? 해봐. 들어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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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어? 뭐지? 잠시만. 잡았고, 그치? 아, 아파서 뭐 안 되네. 손도 좀 풀까? 아, 양털 좀 필요할 것 같은데. 쟤들 양털 좀 쓰니까. 근데 왜 두 개 쓰는 것 같지? 하면 한 명은 무키트, 한 명은 무키트, 한 명은 그거. 응? 나도 해.
킬. 이번엔 제대로 킬한다. 킬각을 주지 않을 거야. 알았나, 들었나? 음. 스타라벨. 어, 잠시만. 어우, 데미지 이렇게까지 주면 얘기가 다르지. 킬. 봤어. 끝내자. 아, 나 뭐 했지? 다이아 제발. 올려. 아, 레벨 안 올려. 올려줘, 소원이야. 아, 배드워즈 실명이야. 어떡해. 아, 그래, 배드워즈. 내가 할 거 없을 때 많이 했던 배드워즈. 아, 이게 안 되네. 잠시만. 안에 그거야? 어, 잠시만. 어, 잠시만. 살려줘! 아, 뭐야? 응. 잠시만, 혹시 그거 살 수 있나? 오케이. 끝내자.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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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Yes. 한 개 맞고.
트리니티 그래도 뭘 좀 아는 것 같은데 1렙인데 저렇게 학살을 하고 다닌다? 아니 학살을 한다? 트리니티를 썼다? 그게 3kill이다? 그럼 우리가 무조건 지는데 저걸 파악했어. 근데 1렙이 최소한 그래도 한 본계로는 한 20렙 될 거란 말이지. 5, 4, 3, 2, 1. 그니까 ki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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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 잠시만, 설마. 그래, 잠시만. 에메랄드 들어간 줄. 에메랄드 들어간 건 미안하지만 못 주겠어. 미안. I'm so sorry. 오케이? 뭐야, 쟤. 대신에 게임을 끝내줄 수는 있어. 잘한다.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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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디 또다디 또다디 따 데 으으 다리 또다디 다두다데 또다데 다데 우다다두다다두다 두다 두다두. 오케이, 오케이. 이대로만, 이대로만. 아우, 제발. 아, 아니. 아, 게임 끝내주기로 말해 약속했는데 안 되겠다. 어, 잠시만, 뭐 올랐던 거 잘못 봤겠지? 정반대로 굴러가는. 그렇지. 뭐야?
한 대만. 그렇지. 한 입만. 잠시만, 혹시 이거 들려나? 안 되네. 제가 GG. 으, GG GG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